안녕하십니까, 컴배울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꽤 오랜 시간이 흘렀네요. 그동안 좀 더 개인적인 일로 바빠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 오늘 캡컷 강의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캡컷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 또 기존에 올리던 영상 강의 또 다른 부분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채널에 오시면은 이렇게 재생 목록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재생 목록별로 강의를 시청하시면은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재생 목록은 여기 보여지는 것뿐이 아니라 이쪽에 여기 눌러서 재생 목록에서 이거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재생 목록이에요. 여기에는 이제 많게는 수십 개의 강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초 부분부터 이제 활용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상단 쪽에 보시면은 네이버 카페로 가는 링크가 있어요. 카페를 많이 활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또 쉽게 제가 답변 드리기도 좋고, 여러분들이 질문하는데 좀 더 상세하게 질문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카페에 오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카페가 만들어진 지 한 두 달 조금 더 됐어요, 이제. 그래서 아직은 활성화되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좀 들어오셔서 활성화를 시켜주시면은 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영상이나 사진, 작품 같은 것들을 여기 이렇게 업로드해서 하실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홍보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이곳에다 또 홍보해서 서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이제 강의 자료실에는 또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강의 자료를 제가 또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또 캡컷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7강 이제 특수효과라고 써놨는데 그렇게 특수효과라고 그래서 <laughs> 어마어마한 건 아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재밌는 게 지금 여기 사람 몸이 있는 이 부분에는 이 효과가 없어요. 이 뒤쪽으로 이게 나타나요. 예? 녹기를 딴 게 아닌데, 그죠? 이게 신체 효과가 이게 참 대단한 거예요, 이게.
참 대단하죠, 그죠? 우리가 영상을 만드는데 좀 너무 밋밋한 영상들을 좀 더 이렇게 그럴듯하게 이런 효과들을 쉽게 만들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해서 오늘 강의를 찍게 됐어요. 소스들은 이렇게 간단한 제가 이제 업무용으로 찍었던 소스들을 가져왔는데 요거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해볼 건 어디냐면 여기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스티커하고 편집 효과 여기 눌러보시면은 다양한 이런, 이건 이제 스티커들이에요. 여기 이제 움직이는 것들도 있고 또 움직이지 않는 것들도 있고요. 요거 여기 편집 효과, 여기 이제 다양한 우리가 촬영한 밋밋한 영상에 아주 그럴듯한 특수 효과들이 많이 있어요. 직접 우리가 손수 만들려고 그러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어려운 작업들이에요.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까운 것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간단하게 끌어다 놓거나 클릭 한 번으로, 이제 직접 한번 보시면은 아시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 프로라고 써져 있는 게 있어요. 요즘에 이제 캡컷의 PC 버전이 프로라고 이렇게 딱지가 붙은 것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이러다 보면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프로 버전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 금액이 그렇게 비싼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쓰셔도 무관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무료로 써도 충분하니까 무료로 쓰도록 할게요. 뭐 이거 하나 갖다 놔 볼까요? 요거 이제 제가 알고 있는 합기도 도장 홍보 영상을 제작할 때 사용했던 소스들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원래 합기도예요. 원조 합기도. 자, 슝슝 날아다니고 이랬던 것들은 조금 이제 현대에 맞게 변형된 합기도이고요. 한피디도 과거에는 합기도 수련을 했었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스티커부터 해볼까요? 스티커는 별거 없어요. 그냥 뭐 아기자기하고 귀엽게 만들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이에요. 자, 이렇게 하는, 여기도 프로가 붙어 있네요. 프로 붙어 있는 건 여러분들 프로 버전이 아닌 이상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 만약에 프로를 갖다 놓고 여기다 딱 끌어다 놨어요. 자, 이런 게 뜹니다. 자, 요거 사이즈를 좀 줄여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갖다 놓다고 쳐요. 자, 이렇게 편집을 타임라인에 쫙 깔아 놓고 오래 많은 컷 편집을 하고 여러 가지 효과들을 집어넣는데 중간에 이런 것들이 몇 개 들어가 있어요. 프로 딱지 붙은 게. 근데 만약에 내가 프로 버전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내보내기 했을 때 이런 게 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내보내기 할 수가 없습니다. 프로에 가입을 해야 돼요. 이런 불편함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프로 버전이 아니라면 절대 이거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편집으로 돌아가게 하고 얘는 그냥 delete해서 지웁니다. 자, 이것 말고도 굉장히 쓸 게 많이 있어요. 여기 만약에 뭐 나 이게 이 영상에 어떤 뭐 녹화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싶다. 그럼 여기 요렇게 요런 거 갖다 놓으면은 이런 게 쓰죠. 이거 한쪽에 갖다 놓고 사이즈 쭉 줄여서, 네, 지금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녹화 중이다, 지금 녹화 중이다, 어떤 뭐 그런, 그죠? 이거를 이렇게 길게 늘릴 수도 있습니다. 스티커는. 그래서 반복되는 거예요. 깜빡 깜빡 깜빡, 지금 녹화 중이다, 뭐 이런 거 있고, 뭐 나중에 뭐 이렇게 박수 치는 거 이렇게 딱딱딱딱 요 사이즈 줄여 가지고 뭐 다른 데다 쓰면 되겠죠. 지금 이 영상에는 어울리진 않지만은 이렇게 간단하게 스티커들을 갖다 놓을 수가 있다. 예, 엄청나게 많아요. 요런 거 갖다 이렇게 뭐 아이들 영상 같은 게 있다면은 이런 거 갖다 놓고 이렇게 간단하게. 근데 이거는 요 스티커는 여기서 수정을 할 수가 없어요. 이 글씨를 수정을 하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갖다 쓸 수 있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회전해서 갖다 놓고 이렇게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기존에 만들어진 소스, 이런 만들어진 소스 가지고도 하지만은, 자, 이런 것도 처음에 인트로 부분에 시작할 때 이렇게 딱 갖다 놓으면 좋겠죠, 그죠? 자, 이렇게 카운트다운 딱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응용하기 나름입니다. 아래쪽에 계속 보면은 여기 이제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근데 여기 해놓고 이렇게 계속 내리면은 얘도 아래로 내려갑니다. 관련된 카테고리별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예, 스티커에는 프로가 거의 붙어 있지 않아요. 여기는 좀 붙어 있네. 예, 붙어 있지 않은 게 더 많습니다. 예, 많이 이제 좀 사용하시면은 재미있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스티커는 이렇게 간단하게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스티커에 내가 원하는 게 없다 이럴 때는 여기 AI라는 게 있어요. AI 생성이라는 게 있죠. 여기서, 예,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여기서 쉽게 그냥 뭐 AI 부분은 제가 별도로 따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기서는 간단하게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거 말고 예를 들어서 한번, 이거는 이제 애니메이션 되지 않아요. 그냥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사슴 가족 뭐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 조정 눌러서 만화 형식, 뭐 회, 콜라주, 3D, 픽셀, 크레용 뭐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어차피 이게 지금 이게 스티커니까 어차피 만화 형식으로 지금 이렇게 단순화되어 있는 걸로 뭐 3D로 할 수도 있고 만화 형식으로 할 수도 있고, 자, 이렇게 갖고, 예, 생성 누르면은 자, 이렇게 허용을 해야 돼요. 캡컷에서. 자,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제. 자, 요런 스티커 같은 게 생겨요. 이거는 애니메이션은 안 됩니다. 그죠? 이제 이렇게 좀 흐린데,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 타임라인에 끌어다 놓을 때는 여기 더하기 모양을 딱 누르면 이렇게 라이브러리, 스티커 라이브러리에 저장이 됐고, 여기에도 포함을 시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얘죠. 자, 요 스티커들은 좀 크게 쓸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짧게 쓰는 거니까, 그죠? 요런 데 갖다 이렇게 두면 지금 봐서는 흐릿하게 보이지 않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는 제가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그렇지 스티커라는 거는 좀 이렇게 만들진 않잖아요, 대부분이. 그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여기 AI 스티커 눌러보면 이렇게 하나가 저장이 돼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거죠. 여러분들 필요에 따라서는 내가 직접 명령을 입력을 해서 쉽게 만들어 쓸 수 있죠. 자, 중요한 건 이 부분이에요. 편집효과. 편집 효과에도 굉장히 많은 효과들이 있어요. 있는데 여기에도 주의할 점은 프로를 조심해서 써라. 자, 그러면 얘네들은 싹 지우고 얘도 지우고, 자, 얘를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아, 이게 어떤 효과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런 효과, 이런 효과, 자, 또 여기 이런 효과. 이거는 뭐 전환 효과용으로도 좀 써도 될 것 같네요. 그죠? 이런 거 이렇게도 쓸 수도 있고, 네, 이런 거. <laughs> 지금 소스 영상을 제가 좀 <laughs> 제대로 선택을 못해서 이게 어울림이 좀 덜한데, 이렇게 계속 쓰시다 보면 아, 이런 효과구나. 우리가 쓰시다 보면 이렇게 재밌는 효과들을 쓸 일이 있어요. 또 뭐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효과를 낼 수도 있고, 마우스를 한번 이렇게 클릭해 보면 금방금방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얘를 만약에 내가 여기 쓰고 싶다. 얘를 갖다 이렇게 끌어다 이 클립 자체, 비디오 클립 자체에다 이렇게 딱 적용하면은 클립 자체의 이 적용, 이 덩어리 클립 하나에만 적용이 돼요. 그리고 열로 넘어가면 여기에는 적용이 안 되죠. 그죠? 근데 이렇게 적용하지 않고, 자, 컨트롤 Z에서 취소시켰어요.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요 클립 위에 트랙에다가 적용하면 내가 원하는 만큼 쓸 수가 있어요. 얘를 이렇게 길게 쓸 수도 있고, 그죠? 자, 얘를 만약에 이렇게 놓고 여기는 적용을 안 하고 여기만 뭔가를 좀 다른 걸 적용하고 싶다 그러면 Alt키 누르고 드래그 하면 이렇게 복사가 돼요. 그리고 얘한테만 이렇게 맞춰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중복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갖다 놓고 나는 이거를 이렇게 쓰고 싶다. 이런 효과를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여기 선택을 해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상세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속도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자, 속도를 줄여 놓고 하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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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얘를 속도를 빠르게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 볼게요. 바바바바바박 하죠. 그죠? 네, 좀 정신이 없는데 또 이런 효과를 필요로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쓰시다 보면 여러분들, 아우, 여기는 프로 딱지가 엄청 많네. 계속 내리다 보면, 계속 스크롤 하다 보면 이게 재밌는 효과들이 많이 있답니다. 여기 동영상 효과 요걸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카테고리를 또 세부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라이트 뭐 해서 뭐 이거 레이저로 뭔가 쭉 하는 것 같네요. 자, 이런 것도 있고, 그죠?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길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 전체에 근데 속도가 이걸 늘려놨더니 어마어마하게 느리게 나타나죠. 그죠? 이거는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원래대로 놓고 얘를 또 쓰고 싶으면 Alt 키 누르고 이렇게 복사해서 이렇게 쓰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마찬가지 오른쪽에서 상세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색상을 이렇게 좀 바꿀 수도 있죠. 분위기를. 그리고 왜곡 지글지글하고 이러는 거를 이렇게 또 바꿀 수도 있고, 그죠? 그 양, 이제 어둡 이런 데 변화가 좀 있네요. 이런 거 하고, 그리고 이제 요걸 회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회전해서 쓸 수가 있죠. 뭔가 막 스캔하는 느낌 같은 거. 자, 이거 위에서부터 하면 징 하면서 이제 뭔가 스캔할 때 이렇게 이런 표현을 갖다 쓰면 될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적재적소에 사용을 하면 영상이 굉장히 좀 퀄리티가 높아져요. 이런 거 뭐 축하한다, 뭐 생일 축하한다, 뭐 이런 게 했을 때 좋겠죠, 그죠? 이런 거는 이제 SNS 뭐 이런 거, 예, 이런 거. 자, 이런 느낌 주는 것도 좋고, 계속 내리다 보면, 자, 이거 이제 캠코더 화면, 그죠? 그런 느낌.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굉장히 많죠, 여기도. 여기 뭐 질감 같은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느낌을 바꿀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이렇게 끌어다 놓고 쓴다면은, 여기 보면 이 효과가 지금 중복해서 쓸 수가 있죠. 이렇게 여기도 효과가 있고 여기도 효과가 있고, 효과는 계속 중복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갖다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이 스크린 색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필터는 이렇게 굵기, 이거 좀 망점을 좀 곱게 해서 할 수도 있고, 더 거칠게 해서 할 수도 있고, 이제 이건 질감, 그죠? 얘 가지고 적당히 이렇게 적당히 할 수도 있어요. 느낌을. 이런 식으로. 자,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것도 할 수도 있고요. 그죠? 지금은 미리 보기예요. 이런 효과도 재밌게도 넣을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이런 것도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도 할 수도 있고. 이거 직접 여기다, 저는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직접 적용하는 거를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차라리 여기다가 넣었다가 나중에 이걸 바꾼다거나 교체한다거나 하기가 쉬우니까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내가 적용하고 싶은 범위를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늘려서 할 수도 있고, 여긴 보면 지금 벌써 하나, 둘, 셋, 세 개의 효과가 지금 적용된 거예요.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고 얘를 마찬가지, 얘를 조금 느낌을 적게 할 수도 있고, 이것도 괜찮아요. 그죠? 여기 보면 만화 같은 스타일하고 현실하고 조금 섞였죠. 필터를 더 줄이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질감도 이렇게 하면은 원래 영상이 나오지만 살짝 실사하고 그림하고 외곽선만 그림으로 해서 이렇게 중간 정도로 하면은 이것도 그럴듯하게 또 재밌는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성인분들이 열심히 합기도를 수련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효과들을 간단간단하게, 자, 여기다가 한번 이런 효과를 한번 넣어볼까요? 어떤 효과가 있는지. 자, 뭐 이거 짧게, 자, 이런 것도 넣을 수도 있고, 신체 효과. <laughs> 아, 이분한테는 좀 죄송한데 이게 <laughs> 예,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예를 들어 여기서 요만큼만, 죄송합니다 선생님. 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자, 이거는 얼른 지울게요. 혼나기 전에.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흑백으로 나타내면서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 이것을 좀 잘 다루면은 기본 세팅되어 있는 것보다 좀 다른 느낌을 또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여기 신체 효과에는 사람 몸에만 적용하는 거예요. 일단 일반 사물이나 뭐 동물이나 이런 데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이렇게 갖다 놓고 써도 되고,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이제 연기력이 좀
그죠? 이런 거 재미있죠? 이런 거 갖다 이렇게 쓰시면은,
대단하신데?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이제 그걸.
자, 여기 보시면은 재밌는 게 지금 여기 사람 몸이 있는 이 부분에는 이 효과가 없어요. 이 뒤쪽으로 이게 나타나요. 예? 누끼를 딴 게 아닌데, 그죠? 이게 신체 효과가 이게 참 대단한 거예요, 이게.
참 대단하죠, 그죠?
연기력이 좀
아무튼 이렇게 쓰시면은
다시 한번 해봅시다.
효과를 간단하게 이렇게 중복해서 막 효과를 계속 중복해서 쓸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이제 그거.
그죠?
연기력이 좀 <laughs> 다시 한번 해보.
자, 이렇게 쓰시면은 아주 그 밋밋한 영상에 이런 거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평범한 영상인데 여기다가 이런 걸 넣음으로 해갖고 훨씬 더
다시 한번. 대단하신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이제 그거.
그럴듯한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죠.
연기력이 좀 <laughs> 다시 한번.
이런 특수효과를 손으로 일일이 만들어서 사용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렇게 단순화되어 있는 이 프리셋을 이용해서 끌어다 놓음으로 해가지고 간단한 설정만으로 이런 효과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잘 사용하면 적재적소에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영상의 품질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편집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